지금까지 다양한 비만 치료제들을 하나씩 짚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체중 감량 과정에서 지방은 줄이고 근육은 지키는 새로운 전략, 바로 미오스타틴 억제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오스타틴은 골격근에서 가장 활발히 생성되어 근육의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티지에프 베타 계열의 단백질 신호물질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 몸에서 근육 성장을 막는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하죠. 소, 개, 양, 그리고 사람에서 미오스타틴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생기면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발달하는 사례가 보고된 바 있으며, 반대로 미오스타틴이 과도하게 생기면 근육이 위축됩니다. 이제 미오스타틴의 생성 과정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 미오스타틴은 비활성 상태의 전구체로 합성됩니다. 세포 안에서 두 개가 결합해 이합체를 이루면 프로미오스타틴이 되며, 이어 약간의 구조적 변화를 거쳐 비활성형 미오스타틴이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비활성형 미오스타틴은 특정 효소들에 의해 분해되어 활성형 미오스타틴으로 전환됩니다. 활성형 미오스타틴은 근육으로 분화하기 전 단계의 세포인 근모세포의 표면 수용체에 결합하여 근육 형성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는 신호를 전달하여 근육 성장을 막습니다. 이때 미오스타틴이 결합하는 수용체는 액티빈 수용체라고 불립니다. 미오스타틴이 근육 생성을 억제한다면 그 작용을 막으면 근육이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아이디어로 이천 년대 초부터 근이영양증, 근감소증, 암성 악액질과 같은 근육 소모 질환의 치료를 목표로 다양한 미오스타틴 억제제가 개발됐습니다. 여러 전임상 시험에서 근육 소모 질환을 모방한 실험용 쥐에게 미오스타틴 유전자를 제거하면 근육량과 근력 모두 증가하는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비마그루맙입니다. 처음에는 노바티스에서 개발되었고 현재는 일라이릴리가 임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약물은 미오스타틴이 액티빈 수용체에 결합하지 못하게 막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초기 임상에서 근육량 증가가 확인되었지만 이후 연구들에서 근육의 기능적인 향상은 일관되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Bimagrumab 이외에도 다양한 작용 기전을 가진 억제제들이 개발 중입니다. 리제네론에서 개발 중인 Trevogrumab은 promyostatin과 비활성형, 활성형 미오스타틴까지 모든 형태의 미오스타틴을 차단합니다. 또한 스칼라락에서 개발된 Apitegromab은 비활성형 미오스타틴과 결합해 비활성형의 활성화를 방해합니다. 바이오헤이븐에서 개발 중인 Taldefgrobep alfa의 경우는 특수 구조로 설계되어 미오스타틴 자체와 미오스타틴 액티빈 수용체 복합체에 결합하여 미오스타틴의 작용을 저해합니다. 하지만 이 약물들 역시 미오스타틴의 농도를 감소시키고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효과는 있었지만 운동 능력 향상까지는 이끌어내지 못했습니다. 전임상에서는 좋은 결과를 보였지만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에서는 효과가 제한적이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미오스타틴의 혈중 농도의 차이입니다. 사람의 혈중 미오스타틴 농도는 실험용 쥐보다 훨씬 낮고 특히 근이영양증 등 이미 근육량이 많이 감소된 상태의 환자의 경우에는 미오스타틴 수치가 더욱 낮아져 있기 때문에 미오스타틴 억제제를 통해 미오스타틴의 농도를 더 낮춰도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죠. 또한 단순히 근육이 많아진다고 해서 근육의 기능까지 향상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육이 실제로 작동하려면 신경 자극과 기계적 자극, 즉 운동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실험용 쥐는 약물의 투여와 운동 자극을 함께 통제하여 병행할 수 있지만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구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기존 신경회로가 많이 손상되었거나 새로운 근육을 동원할 능력이 제한적인 환자들인 경우 더더욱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미오스타틴 억제제가 근육질환 치료제로서 어려움을 겪었던 반면 방향을 바꿔 다른 질환을 치료하고자 하는 시도에서는 오히려 효과적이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 비만과 당뇨 같은 대사질환의 치료에서는 효과가 잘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인슐린 저항성을 가진 비만, 당뇨 환자들은 미오스타틴 수치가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미오스타틴 억제제가 훨씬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실제로 비만 환자들을 대상으로 사십팔 주 동안 사 주 간격으로 비마그루맙을 투여한 연구에서는 체지방 이십 퍼센트 감소, 근육량 사 퍼센트 증가, 체중 육 점 오 퍼센트 감소, 에이치비에이원씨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감소라는 인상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양한 연구에서 미오스타틴 억제제는 단순히 근육을 성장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에너지 대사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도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이해하려면 혈당 조절과 관련된 피아이쓰리케이 에이케이티 경로와 에이엠피케이 경로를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피아이쓰리케이 에이케이티 경로입니다. 인슐린이 골격근과 지방세포의 표면에 존재하는 인슐린 수용체에 결합하면 이 경로가 활성화되어 세포 내에 저장되어 있던 글루트 포를 세포막으로 이동시킵니다. 여기서 글루트 포란 세포 밖에 어떤 물질을 세포 안으로 이동시키는 수송체 단백질입니다. 여기서 어떤 물질이란 글루트 포라는 이름에서도 드러나듯이 바로 혈당입니다. 정리하자면 인슐린이 골격근과 지방세포에 작용하게 되면 피아이쓰리케이 에이케이티 경로를 통해 세포 내에 저장되어 있던 글루트 포가 세포막으로 이동하여 세포 밖에 혈당을 흡수함으로써 혈당이 세포 안에서 이용됩니다. 두 번째로 에이엠피케이 경로입니다. 이 경로는 에너지 균형을 조절하는 매우 중요한 경로로 포도당 대사, 지방 대사, 단백질 합성, 미토콘드리아 기능까지 폭넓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 경로를 이해하면 공복, 운동, 인슐린 저항성까지 한 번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경로는 공복, 격렬한 운동 등 세포 내 에너지가 부족할 때 활성화되어 에너지 소비를 절약하고 몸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방향으로 작동하게 합니다. 구체적으로 바로 전에 언급한 글루트 포의 이동을 인슐린 비의존적으로 촉진하여 혈당을 세포가 이용할 수 있게 하고 지방 합성을 억제하면서 지방 연소를 유도합니다. 이외에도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위한 전략으로 미토콘드리아의 소화 기능을 증가시킵니다. 정리하자면 에이엠피케이 경로는 에너지 위기 상황에서 혈당의 이용을 증가시키고 지방의 연소를 유도하며 미토콘드리아의 소화 기능을 증가시켜 신체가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재분배하도록 돕는 장치입니다. 미오스타틴은 근육 자체를 위축시키기도 하지만 피아이쓰리케이 에이케이티 경로와 에이엠피케이 경로를 방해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미오스타틴 억제제를 투여하면 피아이쓰리케이 에이케이티 경로와 에이엠피케이 경로가 다시 활성화됩니다. 그 결과 혈당 흡수가 증가하고 지방의 분해가 촉진됩니다. 게다가 여러 실험에서 미오스타틴의 억제는 갈색 지방을 증가시키기도 하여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오스타틴 억제제는 근육질환에서는 기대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했지만 대사증후군을 타겟으로 한 접근에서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여러 제약사들이 지엘피 원 계열 약물과의 병용 투여 전략으로 신규 비만 치료제를 개발 중입니다. 대표적인 임상 이상 중인 약물로는 영상 초반부에 언급했던 일라이릴리의 Bimagrumab, 리제네론의 Trevogrumab, 스칼라락의 Apitegromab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편에 걸쳐 기존 비만 치료제부터 위고비로 대표되는 지엘피 원 수용체 작용제, 비만 치료제의 한계점을 돌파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인 아밀린 유사체, 그리고 오늘 다룬 미오스타틴 억제제까지 비만 치료제의 진화 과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으로 약잘알티비의 비만약 시리즈는 마무리되지만 앞으로도 대사질환의 신약, 여러 제약사들의 따끈한 개발 현황, 한약과 양약의 연결 지점을 다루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콘텐츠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약잘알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